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 만들고 똑같은 걸 하나 더 만드나요?
두 개 더.
두 개 더.
하나를 만들어 보니까 이거 갖고 그대로 그리면 된다고. 그렇지? 응?
음.
생각보다 이게 안 어렵다니까.
그러면 일단 다 자르고 나서 또 한번 봐야 되겠네요.
세 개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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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집이 하나, 둘, 응?
똑같은 거를 세 판을 잘라서,
셋, 넷, 저기 다섯, 여섯, 여섯 칸 2층 집이란 말이야. 응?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거를 세워야 되는데,
그럼 이게 옆면 벽인 거예요?
이 기둥으로
나중에 도면 같은 거는 올려놓으면 되겠네. 쓰러진다. 잠깐만. 지금 이제 이 길다란 거는
다리 만드는 거야. 다리 1m 20 높이.
다리요. 1m 20 높이의 산란장 다리 몇 개 만드는 거예요?
다리 4개 있어야 돼.
4개?
그리고 이제 6개 같기도 하고, 일단 4개로, 4개 먼저 만들어 보고. 이렇게. 저기가 될 거야.
일단은 이렇게 대충 해놓고 됐어. 일단은 이렇게 두 개 두 개 더 똑같이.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 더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뭐 만드는 거죠?
가로기둥
몇 센치요?
90cm.
90센치? 몇 개 필요한 거예요?
4개, 4개, 가로기둥 4개.
그리고 양쪽 벽면 만든 걸 세워서 다리를 고정시켰습니다. 위에 거 이렇게 이쪽 양쪽으로.
또 이렇게.
다시 가운데 고정시킬 지지대를 자르고 있어요. 벌써 벌 한 마리가 나무 냄새를 맡고 날라왔네. 올해 22년도에 처음 보는 벌인. 엄청 귀엽다. 위에는 양쪽으로 박아서 중앙 면을 고정을 시켰고, 그 다음에 아래 부분은 바닥에 지지대를 아래에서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받쳐줄 지지대를 하나 설치 고정을 합니다.
이렇게. 됐어. 이렇게.
중앙 부분은 이렇게 하나 양쪽에 지지대 하나씩 또
됐어.
이제는
가로 길이는
가로 길이는
90cm.
90cm이고 한 칸씩은 45cm 정도씩, 40,
한 칸은 40cm 정도. 40. 여기도 40.
여기도 40.
높이는
총 높이는
140 정도.
한 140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바닥 하나 깔고, 바닥 깔고, 바닥 깔고, 바닥 깔고. 그래서 4개.
네, 4개.
집 4개짜리.
그리고 여기에 이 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0cm 정도 되나요?
여기, 요거는 40. 40. 여기 알 들어가는 데는 50.
40이고,
50.
안 들어가는 데까지는 50.
오케이.
그럼 바닥하고 위에 지붕하고만
여기도 50.
자, 이제 하나 땄으니까 똑같이 이거 이렇게 해서
출입문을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똑같이 그리는 거야.
똑같이 그려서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제 따위가 힘드네. 이렇게 해서 오케이, 됐어. 정도, 이 정도.
이게 사이즈가 왜 차이 나는 거죠?
실제 높이는 똑같은데 저 위에 아까 기둥 때문에 조금 틀린데 이렇게
기둥 일단은 잘라낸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밑에는 그냥 조그맣게 하지 뭐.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따면 돼.
이것도 출입문을 잘라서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고정시키는 거야.
지금 앞에 2층 두 칸 출입문하고 아래층 두 칸 출입문을 달았고요. 다음에 이제 쭉 옆에서 보면은 위에 지붕 덮개를 덮은 상태이고, 이렇게 옆에 면도 돼 있고, 뒤에 면은 또 이렇게 아래층은 뒷면을 일단 우선 뒷면도 고정을 해서 달아놨고요. 이제 위칸 뒷면 남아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해야 될 거는 여기 바닥, 위칸 바닥과 이 부분은 이제 알이 이렇게 경사면을 타고 내려와서 보고 떨어져서 가져가기 쉽게 칸을 만들려고 해놓은 곳입니다. 그러면 바닥 1, 2층, 그 다음에 여기 경사면 하는 것까지 하면은 거의 그거까지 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닭이 알을 낳을 때 이게 똥이 묻어갖고 씻어서 먹어야 돼. 산란기가 되면 어떤지 이게 알을 품는다고. 그러면 품으면 알을 안 낳아. 그러니까 알을 빼야 돼. 그래갖고 이거를 바닥을 경사도를 이렇게 줘갖고, 응? 알을, 응? 밑으로 굴러 떨어지는 게 이게 그렇게 서랍같이 이렇게 해놨다고. 응? 봐볼래? 봐봐. 알을 여기다 놓으면은 알 남아 이렇게 쑥 밑으로 굴러 내려오게. 다시 한번 쑥 굴러 내려오게. 그 다음에 경사도는, 응? 이게 수평이란 말이야, 이게 나무가. 근데 요 두 자, 조그만 거 두 개 됐단 말이야. 경사를 주기 위해서. 이거는 한 3, 4, 3, 3cm에서 4cm 정도 더 뒤를 높게 하면은 이게 흘러내린다고. 응? 이게 이제 보면은 이제 집에 있는 나무 짜투리로 다 만든 거야, 이게. 응? 이런 거 다 짜투리라고. 그래갖고 여기 발판 폭은, 응? 한 16cm 정도 되네. 합판이 없어갖고 두 개를 이어 붙인 거라고. 밑에도 이어 붙인 거고. 응? 그 다음에, 응? 경첩 두 개면 돼, 충분히. 경첩도, 응? 작은 거, 큰 거, 그냥 있는 걸로 그냥 그대로 하면 된다고. 그 다음에 출입구도 닭 키가 있기 때문에 너무 낮게 뚫으면은 닭이 이게 들어가기 힘들어. 그래서 좀 높게 한 요 정도 한 30cm 정도? 닭 크기. 그 다음에 이제 그늘을 막기 위해서 요거를 이렇게 다른 거라고. 그럼 지들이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응? 뭐 그늘이, 응? 어두워야지 알을 많이 난다고 하니까. 응? 그래서 여기 딱 보이면은 이제 좋은 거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저기 뭐야 이거 잡초 나지 말고 바닥에 까는 건데 이거 오려갖고 이렇게 붙인 거라고. 그 다음에 이게 뜨거운 걸로 이게 찢어야지, 가위로 자르면 이게 보풀이 일어나서 이게 못 써. 여기도 마찬가지야. 뜨거운 걸로 지지면 된다고. 우리 이 납땜기로 해서 납땜기로 하면 잘 찢어져 이게. 그러면 이게 보풀이 안 일어나니까 좋다고. 그 다음에 요거 깔판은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거 하나. 발판이야, 발판. 제일 싼 거 발판 팔더라고. 1,000원 주고 4개 사서 4,000원. 응? 딱 맞게 요거 맞게 아예 제작을 처음부터 내가 한 거야. 응?
그럼 여기까지 길이는, 요거까지 길이는 아까.
요거는 이제 산란통 요거는 길게 해도 상관없는데 요거는 한 10cm 더 나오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0cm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0cm라고. 이거 나무 아까 제작할 때 이렇게 잘랐잖아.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개, 세 개, 세 개를 잘라 딱 껴붙인 거야.
그리고 이 밑에 발판을 깔게 정 지금 보여주면은 그거를 경사를,
뭘, 요거 바닥 경사면은 아까 저기 한 뒤에 3, 4cm 더 높게 하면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아까 요거라고 그랬잖아, 요거.
그러니까 판을 수평으로 일단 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뒤에 더 끼워서 이 발판이 들릴 수 있도록 해서 경사를 준 거네.
뒤에만 두 개 더 올려주면 되는 거지. 그거 애가 안.
그러면 이제 껌은 앞 가리개를 하나 더 밑에 완성.
이 앞에만 달면 이제 완성이야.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고 가운데 찢으면은 저거랑 똑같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일단은 그럼 고정하는 거.
이거는 고정을 한번 해볼까? 자, 그 다음에 인두기도 이렇게 가운데쯤에서 이렇게. 그치. 또 여기도 됐어. 자, 이 끝에도 깔끔하게 마무리. 이게 인두기가 이런 거 되게 잘 잘려. 그래야지 보풀이 안 일어나. 이렇게 됐어. 이제 이러면은 닭이 이제 들어가기 좋고 어둡고 알도 많이 나겠지. 이렇게 어렵지 않네, 생각보다. 응?
응.
4시간, 4시간밖에 안 걸렸어.
진짜 잘 만들었네.
그러니까 있는 거 같고만 했는데.
짜투리 나무로 이용해서.
이제 저기 뭐 알 진짜로 실제로 나서 밑으로 이제 잘 모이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봐야지.
네. 그럼 좀 이따 닭장으로 옮긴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자.
알았어. 알 낳나 한번 보면 돼.
응.